살아남기 시리즈의 최신작 고대 신으로부터 살아남기입니다. <laughs> 자, 이게 크툴루 신화란 무엇이냐. 인류 출현 이전에 지구에 존재하던 인간의 상상을 아득히 뛰어넘는 기괴한 외계 종족들과 초월적 존재들에 대한 공포를 묘사하는 데 근거하고 있으며, 까마득한 과거의 지구에서 공포와 광기로 지배했던 고대 악신들이 등장하는 신화입니다. 하워드 러브크래프트 선생님께서 최초의 소설에 등장시킨 개념인데요. 이거 실화인가요? 너무 무서워요. <laughs> 이 크툴루 신화에서 인간은 신의 관심을 받는 존재가 아니라 보잘것없는 일개 종족으로서 거대한 우주의 신비와 공포스러운 비밀들, 이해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존재들에게 압도당하는 모습으로 그려지곤 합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그리스 로마 신화 있잖아. 그리스 로마 신화. 그런데 보면은 제우스랑 막 이런 신들이 인간 되게 챙겨주잖아. 인간 편들어주기도 하고 인간이랑 실제로 사랑에 빠지기도 하고 진짜로 러브크래프트를 하기도 하고 벌을 내리기도 하고 교류가 좀 있잖아. 근데 크툴루 신화에서는 그런 게 일절 없어. 인간은 안중에도 없어. 오히려 그래서 더 무서운 거죠. 인간은 약간 자의식 과잉이 어느 정도 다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신들이 만들어내는 현상 같은 것도 혹시 나를 벌 주기 위해서인가? 혹시 나를 상 주기 위해서 이런 게 일어나는 건가? 이렇게 자기 좋을 대로 해석하고 그러잖아. 근데 이제 크툴루 신화에 나오는 존재들은 인간에게 뭔가를 하려는 의도조차 없다 이거지. 내가 걸어다닐 때 발밑에 개미 있나 없나 일일이 확인하면서 걸어다니지 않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진짜 그 개미에 비유하는 그 글이 있어. 만약에 크툴루가 자기보다 그토록 미천한 인간들에 의해 소환될 수 있다면 인간이 개미들에 의해 소환되지 못할 건 뭐야? 만약에 개미 한 무리가 내 집안에 모여서 원을 그리고 있다면 확실히 알아차리긴 하겠지. 이것들이 다 어디서 온 건지 알아본 다음 아마도 쑥대밭을 만들어 놓지 않을까? 그게 바로 진명을 제대로 알고 발음하는 게 의식에 있어서 그토록 중요한 이유야. 생각해봐. 만약에 개미들이 원을 그리고 둘러서서 네 이름을 독케익, 독케익, 독케익 이렇게 외쳐대고 있다면 도저히 안 가보고는 못 배길걸. 그리고 걔네가 우리가 이 조그만 수정들로 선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당신 여길 떠날 수 없어요. 우리 소원을 하나만 들어주세요. <laughs> 이렇게 말한다고 생각해봐. 그럼 넌 어디 이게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보자 하고 그래, 소원이란 게 뭔데? 이렇게 말하겠지. 그러면 보통 그 소원이란 건 이 특정 개미를 죽여주세요. <laughs> 저놈은 출석을 특별하게 불렸으니까 저놈을 잘라주세요.
설탕 한 움큼을 주세요. 리액션 해주세요. <laughs> 서브나우티카 해주세요. <laughs> 문명해주세요. 같은 것일 거고. 그럼 넌 그래 좋아 하고 들어주겠지. 왜냐면 뭐 어때, 별로 힘든 일도 아니고 이거 이 개미 새끼들이 네 이름을 연호하면서 설탕 한 숟갈인지 뭔지를 달라고 한 건 두고두고 엄청 신기한 이야기거리가 될 테니까. 그리고 가끔은 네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요청을 받는 거야. 예를 들면 어떤 개미 한 마리가 난 저 개미를 사랑하는데 걔는 나한테 전혀 관심이 없어요. 걔가 나를 소중히 여기게 만들어주세요. 라고 했다고 생각해봐. 그럼 넌 어떻게? 라고 생각하겠지. 그래서 결국 그 두 개미만 남기고 개미집에 있는 모든 개미들을 싹 죽여버리는 거야. 짜잔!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요청했던 그 개미는 충격에 빠진 목소리로 이렇게 속삭이겠죠. 내가 무슨 짓을. <laughs> 1대1 채팅을 하기 위해서 다른 개미들을 전부 죽여버리는 거야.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크툴루 신들이 인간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인간과 어떻게 교류하느냐, 이런 거에 대한 예시를 이 사람이 개미와 인간으로 들어가지고 이렇게 비유한 건데, 이게 가장 이해하기 쉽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도그 케이크 하니 설탕을 딱. 그래서 독쌤 설탕 한 숟가락 언제 주나요? <laughs> 너 설탕 먹으려고 여기 와 있는 거였어? <laughs> 그럼 그냥 재미로 인간 말을 들어준다. 그치 그치. 사실 들을 생각도 없는데 그냥 한 번쯤 뭐 이런 일이 있으니까 특이하고 신기하니까 한 번쯤 이제 인간의 요청을 들어줘 볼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 귀찮으면 그냥 한 번에 손바닥으로 눌러서 다 죽여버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크툴루 신화의 신들에게 있어서는 정말 아무런 의미도 없다. 맞아요. 들어주는 친구도 있고 그냥 씹어버리는 애도 있어요. 구독권 언제 뿌리나요? 버거는 언제 주나요? 이런 개미들은 그냥 손으로 눌러버릴 수도 있죠. <laughs> 독초코를 내려주세요. 손으로 눌러버리기. 펜으로 선을 그었으니 독쌤은 방종을 할 수 없어요. <laughs> 이런 거 너무 귀엽잖아. 우리가 선을 그어둬서 방종을 할 수 없다예요. <laughs> 저런 개미들도 제거하겠습니다. 쿠직. 대부분 존재는 악의가 없는데 그 자체로 인류에게 해로워요. 맞아 맞아. 악의를 품을 만큼 인간에게 별 관심도 없다 이거지. <laughs> 또 이런다. 너희들 또 이런다. 크툴루 임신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 나 어지러워. 나 이거 유튜브에 올라갈 수 있게 해. 유튜브에 올라갈 수 있을 말만 해. 크툴루의 생식이 궁금하다고요? 원전에 인간이랑도 한다고요? <laughs> 망쳤어. 개땅이가 전부 망쳤어.
아주 개떡이들 크툴루가 우습지? 이제 크툴루 신화의 어떤 부분이 공포를 일으키는지 잠깐 이해를 돕기 위해서 독쌤이 공포의 3요소라고 하는 그래프를 가져왔어요. 가장 낮은 단계부터 혐오, 그리고 그 위쪽이 호러, 그리고 가장 마지막 단계가 테러인데요. 이 혐오라는 건 영어로 gross out이라고 적혀 있어. 이게 뭐냐면요, 역겹거나 비위가 상하거나 꺼림칙하거나 징그러운 장면을 봤을 때 느껴지는 감정이에요. 크툴루적인 공포는 여기 2단계 호러에 있습니다. 이 호러라는 건 뭐냐면 인간이 자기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존재를 만났을 때 느끼는 감각. 이게 바로 크툴루적 공포입니다. 신이나 자연재해, 전쟁, 죽음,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너희들이 뭘 할 수 있는데, 크툴루가 나타나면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그런 거. 이 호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 하면 개떡이가 무력감을 느껴야 돼. 무력감을 느끼면서 두려워해야 돼. 무력해. 매일 느끼고 있다고 뭐? <laughs> 개떡이가 사는 세계가 크툴루 세계관이었다고? 매일매일 느껴진다고? 그러니까 아래서부터 독쌤 지각, 독쌤 휴방, 독쌤 방점이냐고요? <laughs> 마지막으로 테러. 이건 자신의 안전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느끼는 불쾌함, 소름, 긴장감이 만들어내는 공포. 당장이라도 뭐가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내가 느끼는 감정이 바로 이 테러라는 감정이에요. 크툴루적인 공포는 테러, 뭐 테러 같은 것도 있겠지. 왜냐하면 지금 이 미지의 존재, 이상한 현상이 내 눈앞에 나타나고는 있는데, 아니면 곧 나타날 것 같은데 그 원인을 제대로 모르니까 호러와 테러의 감정이 뒤섞인 그런 공포심, 그게 바로 러브크래프트 크툴루 세계관에서의 공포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바로 우리가 좋아하는 크툴루 신화를 창조하신 러브크래프트 선생님이에요. 어떻게 사람 이름이 사랑 만들기. <laughs> Reptilian이냐고요? 아닙니다. <laughs> 결론적으로 한마디로 딱 정리하자면 크툴루 신화는 원작자 러브크래프트가 적당히 만들고 던져놨던 걸 친구인 어거스트 덜레스가 자캐 설정을 더해서 정립한 거라고 보면 됩니다. Great Old One이자 크툴루의 라이벌이라는 설정이 붙어있는 이 황색의 왕 하스터라는 Great Old One이 있어요. 원작에는 딱 한 줄 나오는데 이 어거스트 덜레스가 크툴루 신화를 정립하면서 위치가 격상합니다. 왜 그런 줄 알아? 이 하스터가 어거스트 덜레스 자캐야. <laughs> 롤에도 비슷한 친구 있지 않아? 누구였더라? 아크샨 맞아. 아크샨 같은 거야. <laughs> 온갖 멋진 거 다 붙어있어.
그러면 이제 크툴루 신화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아봐야겠죠. 크툴루 신화의 주요 세력은 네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은 Outer God과 Elder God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Outer God이라고 하는 건요, 외계, 즉 밖에서 온 신입니다. 지구의 신이 아니라 우주 밖에서 온 전능한 존재들을 말하는 거고요. 크툴루 신화 세계관 내에서 가장 강력한 존재들이자 신 혹은 신에 가까운 무언가라고 할 수 있는 존재들이자 우주의 기원 또는 그보다 앞서 존재하는 신들이라고 합니다. 전자레인지 돌린 개떡이같이 생겼어요. <laughs> 신화 내에서 가장 높은 신격이자 진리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으며 사람이 상상할 수 있는 차원을 넘어서는 존재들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강하고 절대적인 존재인데 이제 약간 심술을 곁들인. 님들아 인간 잡으셈 재미 나옴. <laughs> 뭐라는 거야? <clears throat> 아우터가 또 인간이랑 야스를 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 다음으로 설명드릴 Elder God. 김민혁이 크툴루였네요. 김민혁이 누군데? <laughs> 네, 이게 무슨 말이야? 지금 채팅이 크툴루적 공포로 뒤덮이고 있어. 김민혁이 뭔데? 난 도저히 이해할 수 없어. 그게 무슨 말이야? 김민혁이 뭔데? <laughs> 반갑 민혁 이러고 있는데 나 이해할 수 없어. 정신이 붕괴해버려. 어쨌든 이 Outer God이랑 대립하는 세력은 Elder God들입니다. 이 친구는 Outer God들이랑은 다르게 이제 분명히 약간 인간에게 호의를 가지고 있는 존재들이에요. 본성이 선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Outer God들이랑 대립하고 인간에게 우호적인 태도를 보여줍니다. 이 Elder God들은 목격한다고 해서 인간이 미치거나 저주받지도 않는데, 이 대부분의 크툴루 신화 속 신적인 존재들은 인간이 이 존재들을 목도하거나 아니면 이해하려고 드는 순간 정신이 붕괴하면서 미쳐버리곤 하는데, 이 Elder God으로 판정되는 친구들은 착해가지고 미치거나 저주받지도 않고 오히려 존재만으로도 주변의 인간에게 평온함을 주고 안정감을 주는 그런 약간 힐링되는 존재라고 합니다. 인간 애호가냐고요? <laughs> 그렇지, 애호하죠, 많이. 저 방금 Outer God 사진 본 것 같은데 저 미칠 것 같아요. <laughs> 이 Outer God이나 Elder God보다는 약간은 하위 차원의 존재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우리에게 익숙한 크툴루가 포함되어 있는 Great Old One과 그냥 Old One들입니다. 이분들은 이제 행성 단위의 절대적인 존재는 아니지만 그래도 엄청 세다. Great Old One은 Outer God으로부터 파생된 그런 녀석들인데 살짝 나빠. 깽판 치는 거 좋아하고요. 뭐 부수는 거 좋아하고요. 이게 바로 그냥 Old One. Old One 친구들은 그냥 옛날에 지구에 내려와가지고 여기 터잡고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크툴루가 하늘에서 내려와가지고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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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패버린 다음에 다 죽이고 쫓아낸 다음에 자기가 지구를 차지했어. 그래서 이 Old One들은 지금 그 북극이었나 남극 어디 지하 아래에 몇 마리만 남아가지고 자기네들끼리 살고 있대. 남극 전초기지에서 라면 먹고 있냐고요?
<laughs> 대충 이렇게 세력 구도가 이렇게 된다. Outer God이랑 Elder God이 배척하는 관계. 그리고 그것보다 더 하위 단계에서는 Great Old One과 Old One이 약간 배척하는 단계. 스토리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흘러간다고 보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집단이 있는지 알았으니까 이 집단의 네임드들을 알아보기로 합시다. 좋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와, 아자토스다! 아자토스님! <laughs> 약간 다른 모든 크툴루 세계관의 존재들이랑은 격이 다르다고 합니다. 시공간이란 개념도 뛰어넘어서 훨씬 위에 있는 존재라고 해요. 우리가 사는 세상이 아자토스 꿈이에요. 오, 제발 꿈이어라. 크크. <laughs> 뭐라고? 우리가 사는 세상이 아자토스의 꿈이 아니었다고? 내가 실시간으로 인생을 망치고 있는 거라면? <laughs> 아자토스님, 저 전기 자극이 부족해요. <laughs> 어쨌든 이 녀석은 모든 악신들의 아버지이자 절대자에 해당되는 크툴루 신화 내에서 가히 진정한 세계관 최강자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존재라고 합니다. 누구도 본 적 없고 누구도 이해한 적 없는 그런 존재. 이 아자토스로부터 어둠이라는 존재와 The Nameless Mist라고 하는 존재가 분열되어 나왔고, 이 아우터 갓들이 또 자식쯤 되는 존재들을 탄생시켰는데 그 중에 조금 유명한 녀석들이 슈브 니그라스 그리고 요그 소토스라고 하는 존재입니다. 이 요그 소토스는 아우터 갓의 수장이고 시간과 공간의 주인이며 문이자 열쇠인 자, 그리고 아자토스를 제외하면 이 세계관의 가장 강한 최강자에 가까운 존재라고 합니다. 어쨌든 슈브 니구라스라고 하는 존재인데 요그 소토스의 아내쯤 되는 존재입니다. 아자토스가 1격, 요그 소토스가 2격이라면 이 슈브 니구라스는 3격 정도에 해당하는 생성과 재생관념을 담당하는 여성적 신격체라고 하네요. 모든 생명의 근원격에 해당되는 존재이자 우주 창조 이래 제일 많은 생명체들을 만들어낸 진정한 의미의 창조주일지도 모르겠다고 적혀 있었어요. 슈브 맘카페 가입했나요? <laughs> 모르지. 모르지! <laughs> 그리고 또 유명한 아우터 갓 중에 하나! 그게 바로 이 니알라토텝입니다. 천여 가지의 모습을 지닌 크툴루 신화의 정점에 선 아자토스의 전속 비서이자 총체적인 혼돈을 지배하는 신격체, 그리고 인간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거의 몇 없는 신격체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게 왜 그런 줄 알아? 그게 인간을 장난감처럼 가지고 <laughs> 노는 걸 재밌어한대. <laughs> 그래서 같은 신들이 보기에는 이 새끼는 인타쿠야, 인타쿠. 너 인간 같은 거 보니. <laughs> <laughs> 그런 느낌인 거지. 넌 인간이 재밌어? 아우터 갓들 사이에서도 가장 괴짜이자 이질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그런 존재라고 합니다. 그 다음이 이 녀석이랑 이제 대치되는 관계인 엘더 갓 구성원입니다. 근데 Elder God은 사실 좀 유명한 녀석들이 별로 없어. 약간 착한 걸로 유명한 친구들보다는 악질짓 많이 해서 유명한 친구들이 더 많잖아. 원래 나쁜 행동이 사람들 기억에 더 많이 각인되니까 악질 친구들도 착한 일 하면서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나쁜 일 하는 거거든. 유명해지려면 일단 똥을 싸. <laughs> 아니야, 잘못 알고 있어요. 유명해지는 방법에 대해 조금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어디다 싸면 되나요? 급해요. <laughs> 켈트 신화에 나오는 동명의 신이랑 되게 비슷한 설정이래. 한쪽 팔이 은인 신이 있는데요. 그 설정을 이 노덴스도 그대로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부 사람들은 크툴루 신화에 나오는 Outer God이나 Old One 그리고 Great Old One을 제외한 그리스 로마 신화라던가 북유럽 신화라던가 이런 데에 나오는 모든 신이 사실 전부 다 Elder God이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 노덴스라는 분은 Great Old One이나 니알라토텝의 사역마를 사냥하는 게 취미고, 인간한테 이제 대놓고 니알라토텝 부수는 꿀팁 준다, 막 이렇게 알려주기도 하고 그런데요. 다음으로는 우리한테 좀 존재감 없는 불쌍한 녀석들이죠. 이 Old One 친구들은 아주 까마득한 옛날에 지금으로부터 10억 년 전 외우주에서 날아와서 지구에 정착한 존재들이라고 합니다. 높이가 180 정도 되고요. 직경이 90cm, 원통형 몸통이에 불가사리 모양 머리가 있고요. 몸에는 갯나리의 촉수 같은 5개의 팔이 달려있고 날개도 달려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 녀석들이 지구에 내려와가지고 석조도시를 만들고 잘 살고 있었는데 나중에 크툴루가 <laughs> 갑자기 쳐들어와가지고 막 다 때려 부수면서 원주민 나가라고! 원주민 나가라고! 막 이러고 터렛도 다 부시고 완전히 자기가 차지해버려가지고 터렛 철거도 다 하고, 지금은 남극의 두터운 얼음 밑에 숨겨진 문명 속에 몇 안 되는 개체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우리에게 익숙한 Great Old One, 우리의 주인공 크툴루입니다. 캬! 지금은 크툴루 신화 내에 Great Old One들이 많지만 직접적으로 러브크래프트가 만든 녀석은 얼마 안 된대. 그니까 이 녀석이 그 러브크래프트 쌤이 원전에 언급한 거는 4마리 정도밖에 안 된대요. 좀 더 신속하게 아이돌 크툴루 검색해볼까요? 어? 아이돌 크툴루? 이게 무슨, 너 뭐 하는 거야? 크툴루 이거 좋은 거였는데 뭘 좋은 거야? <laughs> 쟤는 크툴루랑 상관도 없어.
Great Old One 중에서 가장 강한, 따지고 보면 약간 반장 같은 존재라고 합니다. 생긴 건 엄청 큰 오징어 촉수 괴물 같은데 아자초스의 자손이기도 하고 현재 육체가 붕괴되는 중인 다른 Great Old One들을 이 크툴루의 마력으로 보호하면서 물속에 있는 자기 궁전에서 쉬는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왜 Great Old One들이 육체가 붕괴되는 중이냐면 별들이 제자리를 벗어나면서 우주 법칙이 개편됐는데 그때 이 Great Old One들이 원래 있던 차원이 아니면 살아있는 상태로 존재할 수가 없게 됐대. 우주 규칙이 변형되면서 다른 우주에서 형태를 유지하기가 어려워졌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 크툴루 이 녀석이 지구에 와서 Old One들을 박살내고 해저에 르리에라는 자신만의 신전을 만들어서 거기 입주한 상태래요, 지금은. 아니 루리웹이라고요? 아니 루리웹! <laughs> 뭐야! 그 사이트도 크툴루가 만든 거였어? 온 세상이 크툴루다. 그 다음 이 크툴루에게는 아까 앞서 설명했던 것처럼 숙적이 있는데요. 바로 하스터라고 하는 존재입니다. 크툴루가 태평양의 르리에 근처에 <laughs> 잠들어 있는 것과는 다르게 황소 자리에 위치한 히아데스 성단 근처 알데바란의 카르코사라는 도시에 거주하고 있대요. 그래서 먼 우주에 있기 때문에 크툴루의 영역에 미치는 힘은 제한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녀석의 이명이 이름을 불러선 안 되는 자야. 왜 그러냐면 원래 이제 요그소토스라던가 크툴루라던가 이런 녀석들은 우리가 편의상 크툴루, 요그소토스 이렇게 부르고 있지만 인간의 발성 기관으로 이 녀석들의 이름을 정확하게 발음할 수가 없대요. 그래서 얘네들을 소환하는 조건 중에 하나가 이름을 정확하게 부르면서 외칠 것이 있는데 인간 발음으로는 말을 제대로 못하니까 얘네들은 아무리 불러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거든. 근데 하스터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발음하기 조금 쉬운 이름이에요. 그래서 원전에 인간의 발성기관과 얕은 지식으로는 정확하게 발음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해 대부분 안전하지만 하스터의 이름만큼은 예외로 인간이 거의 흡사한 발음이 가능해서 하스터 본인이 반응할 가능성이 있어 위험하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Great 어? 뭐야, 이건 이름을 잘못 적었어. 아, <laughs> Great Old One의 다곤이라는 친구입니다. 다곤. 크툴루 신화에 등장하는 디번이라는 종족의 대부이자 수호신으로 추앙받는 Great Old One이라고 합니다. 러브크래프트 원전에 등장하는 근본 라인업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메소포타미아 신화에 등장하는 이 수신 다곤을 기반으로 만들어낸 최초의 Great Old One이고요. 데이곤으로 발음되기도 한대요. <coughs> 원전 소설이 다곤이라는 내용의 소설이 있는데요. 기이한 사건을 직접 겪은 주인공이 회상으로 수기를 쓰는 그런 내용이래. 근데 막판에 주인공이 창문에 나타난 다곤의 환상을 보고 공포에 질려서 소리 지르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게 바로 그 창문!
아, 저 창문! 창문에! 약간 이렇게 소리 지르는 장면이 나오는데, 근데 이게 약간 인상 깊은 장면이어가지고 오마주가 상당히 많이 됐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게 최근 발매된 츠쿠루 게임 Cat in the Box라는 게임이 있거든요. 거기에 보면은 이 여자가 이 대사를 똑같이 해. 창문! 창문에! 이러고 이렇게 크툴루적인 이 공포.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많은 작품들에 크툴루 신화가 영향을 많이 미쳤습니다. Call of Cthulhu, 이건 이름부터 대놓고 크툴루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Darkest Dungeon도 이 크툴루 신화 기반으로 해가지고 저택에서 알 수 없는 미지의 공포와 맞서 싸우는 그런 스토리, 그런 모티브를 따가지고 만든 그런 게임이에요. 크툴루가 처음 등장한 소설의 이름이기도 해요. 헉! 진짜! 다키스트 던전이 크툴루가 처음 등장한 소설 이름이었다고? 그래서 다키스트 던전이었구나. 아, 다키스트 던전이 아니라 크툴루의 부름이 크툴루가 제일 처음에 나왔던 소설 이름이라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엄청 <laughs> 좋아하는 고대신. 아, 크툰님! 와, 돌딱지. 이게 대체 뭔데, 이 십덕들아. <laughs> 아무튼 여기 이 녀석이 크툰인가요? 그 왼쪽 상단에 있는 녀석이 크툰이야? 예. <clears throat> 어쨌든 이 크툰, 고대신 이런 거 나오는 거 누가 봐도 크툴루 모티브죠. 여기까지 크툴루 신화에 나오는 친구들을 모두 알아봤는데요. 이 크툴루 신화가 분량이 진짜 방대하고요. 이 여기 나온 친구들 말고도 그냥 신이 막 몇십 마리씩 있어. Great Old One도 여기 보여요? 얘네들이 다 Great Old One이야. 좀 재밌어 보이는 애들만 따로 추려가지고 데리고 온 건데도 이 정도였어. 나중에 독쌤이 또 그 2차를 한번 준비해볼게. 그 Great Old One 심화편 뭐 이런 걸로 그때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해요. 이렇게 해서 독쌤의 크툴루 설명회 완.
아,
완! 고맙습니다.
독상 프로폴리스 한번.
아! <coughs> 프로폴리스 맞다. 안 뿌렸어 오늘. <coughs> 독케익 너 또 프로폴리스에 손을 댈 거야. <laughs> 안 돼, 응? 안 될 거 뭐 있는데. <laughs>